6월 20일 연중 제12주일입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저녁이 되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저쪽으로 건너가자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군중을 남겨둔 채 배에 타고 계신 예수님을 그대로 모시고 갔는데 다른 배들도 그분을 뒤따랐다. 그때 거센 돌풍이 일어 물결이 배 안으로 들이쳐서 물이 배에 거의 가득 차게 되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스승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깨어나시어 바람을 꾸짖으시고 호수더러 잠잠해져라, 조용히 하여라 하시니 바람이 멎고 아주 고요해졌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왜 겁을 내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서로 말하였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호수까지 복종하는가? 우리는 작년 2월부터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로 인한 팬데믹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혼란스럽고 또 그 혼란 가운데 여러 가지 우리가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고 또 불가항력적으로 그것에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간들을 우리는 지내면서 오늘 문득 말씀 전례의 그 상황을 어쩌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에 배치하여 묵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저쪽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시자 그 제자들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그 배를 타고 그 호수를 건너가게 됩니다.
그러한 그 도중에 거센 돌풍이 일어 물결이 배 안으로 들이치어서 물이 배에 거득 차게 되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호수 한가운데에서 그 배에 탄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어쩔 수 없이 불어오는 그 돌풍에 더불어 그 거센 바람에 의해 물결이 배 안으로 들이치면서 물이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나 그들에게는 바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또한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라는 의외의 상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무시고 계셨다라고 성경에는 나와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들을 다 아시고 또한 이러한 상황 속에 그들이 어떠한 대처를 하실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는지 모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스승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하고 말하였답니다. 어쩌면 당연한 예수님께 그들이 얼마나 두려움과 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바로 빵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러한 기적을 일으키신 분이심을 알았기에 바로 그들은 이러한 상황 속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 주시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깨어나시어 바람을 꾸짖으시고 호수들로 잠잠해져라 조용히 하여라 하시니 바람이 멎고 아주 고요해졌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그 상황과 예수님께 이러한 상황을 여쭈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행위는 어쩌면 너무나도 황당한 그런 행위를 하십니다. 바람을 꾸짖으시고 호수도로 잠잠해져라 조용히 하여라.
이 말씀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하나님의 권능, 오늘 일독서의 그 욥에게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 누가 문을 닫아 바다를 가두었느냐? 그것이 모태에서 솟구쳐 나올 때 내가 구름을 그 옷으로 먹구름을 그 포대기로 삼을 때 내가 그 위에다 경계를 긋고 빗장과 대문을 세우며 여기까지는 와도 되지만 그 이상은 안 된다. 너희의 도도한 파도는 여기에서 멈추어야 한다 할 때의 말이다. 라는 그 말씀과 같이 예수님의 그 말씀에 바로 바람이 멎고 아주 고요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독서를 듣고 화답송의 시편 107편을 바치면서 바로 그 복음에서 일어나는 그 상황을 시편 107편에서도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항해하던 이들, 큰 물에서 장사하던 이들, 그들은 주님의 업적을 보았네. 깊은 바다에서 그분을 기적을 보았네. 그분 말씀에 사나운 바람이 일자 크다란 파도가 높이 솟았네. 그들이 하늘로 솟았다가 바다 깊이 떨어지니 그들 마음이 괴로움에 녹아버렸네. 곤경 속에서 주님께 부르짖자 역경에서 그들을 빼내주셨네. 광풍을 순풍으로 가라앉히시니 거친 파도 잔잔해졌네. 어쩌면 이 시편 저자의 이 기도는 2000년 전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과 함께 그 센 파도에 휩싸여 그 죽음 일로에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는 바로 이 시편의 말씀과 같이 잔잔하게 고요하게 하셨다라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는 다시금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여러 가지 혼란과 또 우리가 미처 대처하지 못하고 또 이러한 혼란 속에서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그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서는 그 바람을 멎게 하시고 그 바다를 다시금 고요하게 하시는 그 권능이 분명히 주님의 때가 있으리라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들은 바로 이 현세의 상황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는 다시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오로의 고린도 이서의 말씀처럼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다시금 마음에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속의 세파 속에서 버려두지 않으시고 바로 당신과 함께 있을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고 묻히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진정으로 이 세상에 살더라도 이 악의 파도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으로 당신의 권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바로 그분 안에 머무는 그 자녀들의 안전한 항해를 통해서 그 아버지의 폭으로 이 교회의 구원의 방주를 통하여 이끌고 계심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그 마지막 기절의 말씀처럼 바다가 잠잠해져 기뻐하는 그들을 원하는 항구로 그분은 이끄셨네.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 자애를 사람들에게 베푸신 그 기적을. 어쩌면 우리가 작년부터 전 세계가 팬데믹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진정으로 하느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결국 이러한 모든 상황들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에 우리는 진정으로 육신의 그 백신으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면 오늘 이 주일날 우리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는지 다시금 자기 자신에게 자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듯이 왜 겁을 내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라는 그 말씀이 진정으로 어떠한 상황 속에 내가 빠져 있고 깊은 구렁 속에 헤매일지라도 우리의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리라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바로 당신의 그 권능으로, 당신의 그 말씀으로 우리를 그 구렁텅이에서, 그 악의 유혹에서 우리를 구해 주시고 건져 주시리라고 희망합니다. 과연 우리는 오늘 이 거룩한 하루를 지내면서 전례의 봉기도문에서도 기도하였듯이 주님, 저희를 한결같이 사랑하시고 끊임없이 보살피시니 저희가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두려워하며 언제나 사랑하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문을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특히 지금 어떤 각자가 오늘 복음의 그 상황과 같이 어렵고 힘든 상황일지라도 예수님께서 그 거센 파도를, 그 호수를 잠재우시듯이 예수님께 의탁하는 자녀로 우리는 다시금 거듭 태어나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안에 머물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다그치고 이 예수 성심성월에 예수님의 그 거룩한 그 마음이 우리를 이끄시어 진정으로 이 세상이 또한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가 또한 나 자신이 진정으로 그 구원의 영원하신 아버지의 품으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향하도록 합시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는 예수님께 의탁하는 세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는 다시금 예수님께 우리의 온 존재를 의탁함으로써 이 항해를 안전하게 이끌어 주실 것을 우리는 오늘